곱버스라고 더 알려진 kodex 200 선물 2가 난리가 아닙니다. 재작년 매수 기준으로 마이너스 78%라고 네이버 게시판에 올라와 있는데 이 좋은 불장에서 내 계좌가 마이너스 50%를 넘는다는 것은 화병 생깁니다. 오늘 네이버 게시판에 주식 30년 이상을 했고 증권사에 근무하셨다는 분의 좋은 조언을 올라왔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다 맞는 말은 없다지만 상당히 공감이 글로 읽었습니다. 하지만 그 글에 대한 댓글을 보니 반대 의견도 많이 올라왔는데 아마도 이 종목으로 피해를 많이 본 분들이라 생각됩니다. 게시글을 자주 보는데 다들 누구의 추천으로 이렇게 되었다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아주 잘못된 변명이고 설령 누군가 추천을 하건 말건 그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한 종목에 몰빵을 하시는 호걸스러운 투자자도 덜어 보이는데 이 종목은 시소게임처럼 등락의 흐름을 잘 읽어야 하는데 몰빵 후 기다린다 대응은 아니고 그냥 손 놓고 있으면 되지 않고 지금이라도 해결 방안을 고민하셔야 합니다. 저는 2024년까지 코스닥 150 레버리지와 인버스만 매매를 했습니다. 개별주는 가끔 상폐를 당하기도 하고 유상증자로 실망을 시켰지만 지수 종목은 그런 위험이 없고 항상 헤지용으로 인버스도 일부 매수해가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인버스는 레버리지 보유에 다른 헤지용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시장이 고점이다 싶으면 매도 후 그냥 현금을 가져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기다리다 보면 시장은 변동성이라는 사이클이 나오기 마련이라 그때 다시 레버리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따라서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것은 현재 곱버스 비중이 높으신 분은 곱버스 투자 비중의 20%만이라도 현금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비싸진 레버리지 20%라도 매수해서 이 레버리지를 담보로 곱버스 20%를 단기 스윙으로 매매하시고 나머지 곱버스는 자신의 믿음대로 가져가시고 레버리지 20%와 곱버스 20%는 매일 단타도 좋고 며칠간의 스윙 매매로 매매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만약 현금이 없는 분이라면 나스닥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만큼 그 조정을 기다려 레버리지가 현재 어느 정도 당일 조정이 나오면 곱버스 물량을 줄여 레버리지로 20%가량 옮긴 후 위와 같은 방법으로 레버리는 10%, 곱버스는 20% 물량을 가지고 몇 번 매매하다 보면 계좌는 다시 살아날 수 있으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매매 방식에 자신이 없는 분은 단 10주만 가지고 연습을 해보세요. 지수 종목인 레버리지와 인버스 매매는 항상 시장의 방향이 위쪽으로 판단이 되면 레버리지 매수, 비중 대비 20% 정도는 항상 인버스 매수로 보험을 들고 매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작년 연말 코덱스 레버리지 전량 매도한 후 곱버스 5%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 비중은 시장 전체의 헤지를 위한 비중일 뿐이고 지난 금요일 시장에서는 이 곱버스 비중을 담보로 레버리지 매매를 몇 번 해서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레버리지와 곱버스 매매는 상대성이 있어 손실에서 빠져나오기 쉽습니다. 개별주는 손실을 보면 손절 외 다른 뭔가가 없지만 지수 종목인 이 두 종목은 균형만 잘 맞추면 수익이 잘 나오는 만큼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매매를 권해봅니다. 누군가의 추천으로 손실을 크게 보는 경우 처음은 그 추천인을 욕을 하겠지만 결국은 책임은 본인이 지는 냉혹한 주식시장이고 추천인 그들은 다시 살아남지만 개인 투자자는 시장에서 사라집니다. 또한 주식은 누구도 몰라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말을 신뢰하고 종목을 매수하지만 전문가도 사람이고 잘해보자는 것이 잘못된 만큼 전문가 인격을 욕하기보다는 이번에 당한 손실을 다음 시장에서 배움이 되었다는 긍정 마인드로 가셔야 합니다. 몇 년 전 유튜브에 여자분이 계셨습니다. 아마도 12,000원대 곱버스를 매수해서 6,000원대에 벌써 마이너스 50% 손실이 난 것을 유튜브에 올린 것은 당시 제 매매 방식을 댓글에 달아드렸는데 그냥 간다고 했습니다. 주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주식에서 호기는 필패입니다. 몰빵하지 마시고 누가 간다고 해도 그 말을 믿기는 하되 자신의 여기까지는 배수진이라는 것을 항상 치고 매매하셔야 합니다. 양방향 종목은 개별주보다 빠르게 살아날 수 있으니 방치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레버리지 단 10주라도 매수해서 시장 대응해 나가시면 다 살아납니다. 곱버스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 응원 드리겠습니다.